고추장 그 돼지고기 그 좀 찌개가 좀 어렵긴 하죠. 좀 해도 맛이 없고. 그래서 저도 이제 한번 해봤는데요. 일단은 이 비법은 고추장 찌개 할 때 느타리 버섯이 들어가야 돼요. 그래야지 맛있어요. 일단 육수를 뭐 채소를 좀 냈어요. 양배추, 그 다음에 황태, 그 다음에 약초는 접골목하고, 그 다음에 그 산사육이 들어갔고요. 거기에 이제 뭐 배추, 뭐죠? 다시마 뭐 이런 것들이 들어갔습니다. 그 육수를 내서 이걸 한 거고요. 해놓고서는 이거를 양파 반 개, 고기는 이게 반근입니다. 돼지고기. 반근이고요. 요거를 어떻게 했냐면은 기름에다가 양파 반 개, 그 다음에 양파 반 개 하고요. 그 다음에 그 양파 반 개, 그 다음에 파를 한 개를 해갖고 파기름을 냈습니다. 파기름을 내갖고 거기다가 일단은 저기 돼지고기를 볶아요. 그런 다음에 거기다가 맛간장을 넣었어요. 맛간장을 넣으세요. 맛간장 살짝 조금만 넣으세요. 많이 넣지 말고 이제 조금만 더 넣어갖고 그거를 맛간장을 그런 다음에 그거를 볶은 다음에 거기다 고추장을 반근에, 돼지고기 반근에 3스푼에서 4스푼을 넣으세요. 사람마다 이제 집집마다 다 다르니까 그렇게 하신 다음에 달달달달달달 볶아요. 그런 다음에 고춧가루는 저는 볶지는 않았어요. 나중에 고춧가루를 넣었거든요. 이제 그렇게 하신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볶아지면 거기에 육수를 붓습니다. 육수를 붓고 자갈자갈자갈자갈 이렇게 지져요. 그리고 이거를 실패하는 이유가 돼지고기 고추장찌개를 실패하는 이유가 뭐냐면 국물을 너무 많이 넣어요. 자작자작 부셔야 돼. 응? 어느 정도 고기가 익은 다음에 자작자작 부세요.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 물을 많이 넣으시 마시고요. 자작자작 한 다음에 아까 양파를 하나 넣었지만 제가 여기다가 또 그 까나리 액젓을 너무 많이 넣었어요. 그래갖고 이게 좀 짜졌네요. 그래갖고 여러분 그거를 액젓을 약간만 넣으세요. 그 대신에 많이 넣으면 이게 제가 보니까 너무 짜져갖고 안 돼서 그렇게 하신 다음에 여기에 이제 고춧가루 좀 넣으시고 양파를 저는 여기에 2개가 들어갔어요. 왜냐하면 좀 짜서. 그러니까 여러분이 1개에서 2개 알아서 넣으시고 파도 저는 2대가 들어갔어요. 파 2대. 그 다음에 고추는 한 7, 8개 들어갔어요. 그 다음에 나중에 끝에는 느타리 버섯 있잖아요. 요거 느타리 버섯을 좀 넣으셔야 돼요, 여러분.
이 느타리 버섯을 넣으면 이 그러니까 뭐냐 고추장찌개가 참 맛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 <clears throat> 호박을 좀 넣고요. 그렇게 하셔서 하시면 이게 그 집에서도 고추장찌개가 맛있는 그런 맛이 나요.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저는 이따 뵐게요.